아, 루피 들어왔니? 루피야? 마이크 안 들어온다.
아, 저 안 켰어요.
아, 그렇게. 근데 싸웅이 안 들어오는데, 싸웅이. 울령아. 단체는 그냥 음소거만. 그리고 게임 시작하면은 그냥 중간중간 추임새 넣어주고 그 상황에 대해서 묘사해갖고 설명만 해주면 돼.
네.
객원 해설이야.
아, 저 근데 잠시.
<laughs> 네, 게임 시작. 아, 잠시 갔다 와. 뭐 갔다 올 거면. 양팀 다 파라. 양팀 다 파라. 한 팀은 파라 트레, 한 팀은 파라 겐지. 빼고는 조합 다 똑같고요.
시간 딱 맞췄어.
아, 소가 선수 또띠 선수를 잡습니다. 과연 파라 역량이 누가 이기는지. 아, 파란 팀 선수 밀려요. 아, 서로 메르시 다운.
나 좀 봐봐. 거점 점령 중이라고.
이 파란 팀 힐러 없어서 힘들죠?
아, <clears throat>
아, 소가 선수 플레이가 너무 좋았습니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 이거 파란 팀 이거 힐러 케어를 잘 안 되는데.
파랑 팀이 지금 거점 못 먹은 팀이죠?
조합이 파라를 잡을 수 있는 조합이 안 나오는 상황 이상 파라 견제 안 되면 힘들 건데.
이거, 마파라 그렇구나.
근데 마파라가 이게 시메타 도요비가 심해싸움가가 파라를 원래 하는 캐릭이 아니라서 과연 파라를 잡을 수 있을까?
아, 아니, 장수님이 이거 맥크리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맥크리 꺼내야 돼. 맥크리 꺼내야 돼. 겐지로 안 돼. 아, 이거 파라 못 잡으면 힘들어요.
아,
파라도 못 잡으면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조합상.
충전 중이에요.
파라 잡을 캐릭이 파라밖에 없나 지금? 겐지로 잡기 힘들 건데요.
그럴걸요. 이제 겐지 나노 용검 도네요, 파란 팀.
나노용검 돌아도 파라, 메르시 파르시면 충분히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생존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메르시 궁 있고.
메르시가 파라한테만 붙어있어도 나노용검을 안 죽기 때문에 이거 지금 파란팀 상당히 힘들거든요. 과연 나노용검?
나노 용검?
아, 디바궁!
아, 이거 자폭으로 막네.
들어오지마 궁이죠 이거?
와.
이 메르시도 못 잡고?
와, 1검.
파라, 오, 이거 파라 잡았고 메르시 잡았고. 이거 파라 한번 한투 미는 연결인데 생각인데?
와. 이거 이번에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지만 지금 파라랑 메르시가 궁이 있어요 지금.
아.
예, 윈스턴이 계속 비비고 있는데 트럭 탱커들 다
아, 이거 윈스턴 비빈 상태에서 디바까지 합류. 이거 파라 팀 못 뺏는 모습 분위기인데 이거?
로보 터졌고.
이거 메르시 궁? 아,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못 밀어요, 못 밀어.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
불 붙었어요.
와우. 비싼데? 아, 이거나.
오, 디바 궁에 2킬에 디바 몇 가까이 떴지만 들어올 사람이 없죠?
로보 메카.
도찌 혼자, 도찌 선수 혼자? 어떻게? 알아, 애처로워요.
아, 이거 트레 바로 올 것 같은데요?
트레 들어와야죠, 트레 들어와야죠.
트레, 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래도 비비네요?
아, 트레 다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비비는 정도 수준이지 이거 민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지금. 결국 파라를 못 잡아요.
점점 잘리고 있네요.
파라가 딜링만 좀 해줘도 한 마리 잘리거든요, 지금. 윈스턴 이거 궁 쓰는 거밖에 없죠.
야, 파라 잡을 거를 빨리 꺼내야 됐었는데, 아직도 안 꺼내고 있네요, 파라는.
기장 선수가 맥크리 무조건 꺼내야 되는데. 아, 빨간 팀이 1라운드 선취. 지금
점수 0대 1.
아, 돼. 방금 왔어.
안 오실래. 아, 녹화 중이야, 녹화 중.
<laughs> 아, 맞네. 아, 근데 파란 팀 힐 케어가 아예 안 돼.
힐 케어도 안 되고 지금 파라 견제할 걸 하나도 안 꺼내.
파라 잡을 게 아직도 안 꺼내네요.
장수나 그 도요비 정도가 지금 맥크리 꺼내줘야 되는데,
야, 장수님, 이제 맥크리 바꿀 것 같은데요, 가만히 있는 거 보면.
그냥 포커싱 차이 같아. 서로 마파라였잖아. 근데 한쪽은 죽고 한쪽은 안
예.
마파라는데 한쪽은 파라 트레였고 한쪽은 파라 겐지였거든?
죽는다는 거는 아, 너무
그대로 돌진 그대로 가네요.
포커싱이 너무.
파란테.
지금 돌진은 포커싱 아예 안 되면 절대 못, 거의 힘들거든? 저 파라한테, 특히 파라 상대로. 파라를 아예 포커싱을 잡던가, 메르시를 잡던가. 근데 이거 지금 트레 혼자 따로 놀고, 트레 그래도 하나 잡았고.
상대 그래도 하나 잘랐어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일단 한 턴은 버는 그림인데.
잠들어.
힐 밴 좋고.
근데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인데?
왜 파르시 붙었고. 겐지가 파라 보고 있는데요, 겐지가.
아, 겐지가 파라 보는 거 괜찮은데 혼자서 뭐 잡기 힘들어. 파르시면 특히.
메르시부터 봐야 쉽죠. 메르시 잡겠다, 이거는.
메르시 못 잡을걸. 일단 한 턴 뺏긴 먹긴 먹었는데 과연 궁 찼을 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바로 뺏길 것 같아요, 이거.
막을 수 있나? 그 차이지. 아, 일단 디바 깨지면 힘들지.
디바 1 케어 좀 아예 안 돼. 붙어줘.
그나마 파라 견제 가능한 게 디바인데.
아.
슈도 물려서 지금 개피해요.
메르시가 없구나.
아, 결국은 그 한 명씩 잘리면서 밀리는 부분.
바로 뺏기겠다, 이거.
아, 이거 윈스턴 궁이 약간 좀 쓴 거 약간 좀 의방 같은데.
제게 집결하십시오.
파라 상대로 윈스턴 궁 쓰는 거는 파라 궁 채워주는 건 상관없는데, 파르시면. 솔직히 하면.
또 비비겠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일단 거점을 밟았어요.
웬만큼 미로처럼 하지 않,
그래도 파란팀 궁극기상이 더 좋으니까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미로처럼 하지 않은 이상.
나노
나노 겐지 가죠.
아, 근데 자폭 한 방으로,
용검 가능. 아, 또 디바로 막.
윈스턴 재웠고요.
그래도, 힐러 다 잘랐고.
많이 잘랐어요. 많이 잘랐어요. 이거 할만해요. 할만해 충분히.
아, 근데 포화! 일단 하나 다운.
와, 큰 그게 없어요. 임팩트가.
근데 하나 다운이면은 트레 혼자서 어떻게 비벼볼 법한데.
트레이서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 역행 빠졌고.
이 비벼지다가 윈스턴,
그래도 이번에 궁 다 썼어요, 파란 팀.
네.
바로 올 게 없을 것 같고.
공상은 서로 비슷해요 이제. 근데 트레를 너무 늦게 잡았네. 그러니까 포커싱이 안 되는 것 같아. 파란 팀이 좀 아쉽네요.
아, 이거 엔트리 팀이 포커싱 안 되면 안 되는데.
일단 합을 맞추는 거니까 처음에.
아, 이번에 이거 상대 나노 윈스턴으로 밀어붙일 것 같은데.
이제 나노 윈스턴을 밀어붙일 수도 있고, 나노 파라도 괜찮아.
그럼 나노 파라도 괜찮고요.
이거 이 상황에서 나노 파라가 더 나을 수도 있어.
자, 윈스턴 힐 밴.
파라 견제할 게 없으니까.
트레 역행 빠지고. 저 아나 물렸죠? 힐 케어 좋아요.
아, 이거 나노 디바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인데.
나노 디바.
나노 되면 괜찮아요. 유지력 버티기는 괜찮아요.
아.
근데 궁을 쓰고 뭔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지금 큰 이득이 없어요, 딱히.
이거 디바궁 혹시?
잘 지었어, 잘 지었어, 이거.
아,
루슈 개피.
트래퍼스 빠졌고.
이거 또 파란 팀 또 힐러들 다 죽었고.
컷. 파라 프리 딜이야, 계속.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인데 지금.
그쵸, 그쵸. 아나가 잘라서 메르시가 있기 때문에 계속 뭉치면서
오히려 파라는 메르시가 다 남아있는 게 훨씬 편하지.
그쵸.
힐러들, 파란 팀 힐러 지금 바로 왔고.
아, 근데 그래도 날파리 선수가 잘 비볐어. 날파리가.
메르시부터 자르고,
겐지가 이번에 용검 들었네.
과연 겐지 용검 내 메르시 다운.
메르시 자르고, 파라 개피,
오, 메르시.
파라까지.
파라 컷 됐어요.
이거 장수 좋았고.
와, 파르시 잘라버리네.
정말 할만해, 할만해. 파란팀, 그쵸.
이거는 약간 그 파라가 더 좀 약간 안일하게 무빙했다, 이거는.
빨간팀 궁상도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또 인원도 적고 해서 이거는 파란팀이 무난히
야, 파란 팀이 이번 판 이기겠네.
이 판은 파란 팀이 더.
궁상도 좋고 수비 협력도 있으니까.
이게 엔드가 비비냐 안 비비냐, 잘 비비냐 안 비비냐.
빠지고 부착 안 돼.
아, 근데 메르시가 궁을 단기간에 채우면,
메르시 궁이 있어서.
트레이베 나이스 컷. 메르시
아, 이거 날파리가 잘 잘랐네, 메르시.
아, 메르시 못 채우고 죽었네.
파라 궁 썼지만 바로 잘리고.
파라 궁 이거는 좀 그냥 막 쓴 거고. <laughs> 어차피 졌으니까.
네, 먹었습니다.
아, 이거 장수가 확실히 폼이 좋긴 좋네.
응, 괜찮아. 근데 뭐 좀 아쉽긴 해. 그러니까 파란 팀이 힐 케어만 잘하면은 할만할 것 같아. 포커싱이랑 그 두 가지가 아까 안 돼가지고.
응. 내가 봤을 땐 장수랑 도엽이랑 약간 케미가 약간 살짝 안 맞는 부분?
그건 뭐 맞춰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아까 뭐였지? 도엽이 아까 뭐 했었지? 파라 했었나?
도엽이가 처음에 파라 있다가
그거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 좋아.
트레가 훨씬 낫지.
안녕하세요.
일단 또띠가 아나를 데리고 지금 젠야타 꺼냈거든요.
안녕.
이게 어떤 변수를 만들지 모르겠네요.
이제 라인하르트
아, 이거는 확실하게 파라 견제하겠다 이거지.
근데 지금 겐트잖아. 일단 갑니다.
조합을 갑자기 확 바뀌었네.
콜타 선수 라인하르트 바꾸고
겐트에 야타면은 좀 힐링이 약간 딸리겠는데?
지금 디바 윈스턴에서 디바 라인으로, 아니 윈스턴 라인으로 바뀌었어요.
매드님 이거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 아, 바로 썰렸네.
그렇죠. 너무 혼자 빨리 갔어요. 그래도 루시를 잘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매드 약간 무리했고 루시우 잡았고, 이거 루시우 잡으면 힐링 완전 확 딸리지?
라인만 케어해주면서, 아, 뒷라인 다 물렸어요.
날파리 잤는데요,
아,
윈스턴 힐 밴 나이스.
날파리님.
이거 파라팀 약간 밀리는데 수적으로? 엔드가 확실하게 힐러들 지키고 있고.
젠야타 컷.
아, 이거 엔드가 확실히 꼈었어야 했는데 이거.
거점에서 장수님이랑 딜러 둘 있네요.
파라가 너무 프리해요. 그쵸.
이거 맥크리에 파라니까 상대팀 딜러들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힐러 한 명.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와.
상대 겐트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뭐 이러면은 맥크리 파라면
그럼 딜러 쪽이 바꿔야겠네요.
딜러들 이거 바꿔줘야지.
네, 파란 팀이 조합을 좀 바꿔야 돼요. 이게 포커싱을 하려고 젠야타를 꺼낸 것 같은데 포커싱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오히려 힐 케어도 더 안 되고 있고.
이게 지상이랑 공중이랑 오히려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더 힘들 건데.
그쵸.
이제 장수님 공 좀 있으면 차네요.
아, 근데 매드폭스 힐이 너무 안 돼요.
그래도 한 명씩 밀고 매드포스가 약간 매드포스 약간 무리한
지금 윈스턴 계속 잘리거든요.
너무 무리하는 플레이가 보이는데.
부분 있고. 아, 근데 메르시 궁이 좋네.
장수님 용검 2명?
아,
아,
와, 레타님이
케어가 없어요.
라인하르트 메르시 게다 메르시는 살아있어 아직.
눕혔네요.
메르시 죽었고.
지금 초월이 있었는데 죽었으니까 다음 턴을 노리는 것 같아요. 궁을 안 쓰고. 파란 팀 봉착이 높기 때문에
이거 뺏을 것 같아서 못 뺏었네요, 이번 타임.
이건 파란색 못 잡, 뭐 약간 못 빼는 부분인데 이거.
이거 뺄 거면 과감하게 빼야죠.
이거 탱커 둘에 힐러 한 명 있는데.
지금 머릿수가 적기 때문에
맞아요. 오! 아, 다른 팀이구나.
네.
날파리 선수가 한 명 잘랐어요.
아, 나노가자 이거.
윈스턴한테 주면서 좀 더 비비겠다는 거죠.
그리고 메르시까지 왔어요 이거 지금.
아, 윈스턴 재웠는데 깨웠어요 이거.
파레시 다 왔어요.
그래도 겐지 다운, 겐지 다운.
아, 초월.
초월이가 너무 낭비한 것 같은데?
아,
아,
확실하게 먹겠다는 것 같아요.
맥크리궁.
초월 쓰고.
아, 겐지 확실히 죽이고.
디바가 파라공 빠졌고.
근데 야타 죽었기 때문에 어차피 파라한테는 천적이 다 죽었기 때문에.
부착.
루시오 다운. 파라한테 아예 못 뺏어요, 계속. 파라 너무 프리딜이야.
근데 킬수는 파랑 팀이 더 많은데.
근데 파라가
아니.
아,
혼자 비빌 수 있는 부분이라 지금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
장순이, 땄다.
80%까지 먹혔고.
이거, 이 다음에 잘하면,
바로 젠야타에서 아나로 바꿨어요 지금 픽을.
한 번 뺐으면 지겠는데요?
이거.
젠야타의 별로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거죠 이게.
포커싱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그쵸. 야타를 해도 불구하고 잡을 게 없어요 따로.
차라리 야타
맥크리나 솔저가 하나라도 있으면 잡을 수 있을 텐데 이게 아니기 때문에.
들고 솔저나 맥크리 같은 거 들었으면 오히려 확실히 더 나았을 것 같은데.
그쵸. 포커싱 더 편하고 파라가 아무것도 못하죠 계속.
파라면 견제해도 충분히 승산 있는 게임인데.
일단 메르시 궁극기를 믿고 한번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빨간팀.
빨간색 그리고 지금 궁극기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좋죠?
지금
너무 대처할 필요가 없죠 지금.
파란 팀 좀 있으면 나노 용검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거 라인한테 궁이
이 한 턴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메르시.
차서.
지금 아나가 물렸거든요.
이거 디바 메카도 터지고 좀 있으면.
아, 네, 맞죠. 이거 메르시 라인 살리는 것도 괜찮죠?
이건 한 턴만 잘 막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 라인 궁이 차는데.
아, 근데 이거 궁 아껴도 될 것 같은데, 파란 팀.
다음. 아끼고 다음 턴에 먹어도 돼요. 이거 퍼센트가 충분히 빨간팀이 유리하기 때문에.
네. 아, 근데 빨간 팀이 지금 먹기 시작했죠?
트레이서 자살했어요.
아,
이 매드폭스 약간 좀 무리?
너무 무리해요, 윈스턴으로는.
이거 방심하면 안 되죠.
게다가
나노 용검?
과연 이거 이거
와, 또 눕혔어요, 나노 용검.
토레타 라인 너무 좋아요.
눕혔어요. 돌진!
와.
토레타 라인 너무 좋죠 지금. 지금 차디 선수 루시우 궁극기 있어. 소리방벽. 자폭 시퀀스.
자폭 과연 자폭 파 다운. 이거 메르시 궁 있어요. 근데 메르시 궁 있어요.
아, 이거 소리방벽 조금 의아스러운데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렇죠. 메르시 궁극기가 있었는데
아, 메르시 궁 좋고.
이제 파라, 궁으로 마무리하나요?
파라 궁 있어요. 이거 파라 궁 있어요.
지금 소리방벽을 썼어야 돼요 루시우. 계속 비비고 있는 모습. 지금 도엽이
아, 근데 이거 약간 애초 그냥 비비는 정도일 뿐이죠 지금.
그쵸. 시간만 벌고 있죠.
추가 시간? 이제 파란 팀이
파란 팀 거점이라는
아, 라이트 궁 디바
추가 시간 찍었어요.
걸 인지해야 돼요.
터지면 안 돼요.
나이스 펄스.
아, 디바 메카 터졌고. 아, 이거 파란 팀 뺏기겠네요, 이번에.
짤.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포지션이.
근데 파라가 있어서 트레이서가 한번 할 수 있는 게 없죠.
파라.
맥크리랑 파라가 있어서.
이거 주고 다음 턴 가야 돼요 이거. 확실하게 주고 리스폰 맞춘 다음에 마지막 기회니까 한 번 더 가면 돼요.
과연 그 다음 턴이 있을런지. 이거 제 기장 선수 궁 용검 한 방으로 밀어봐야겠는데 지금.
저 일단 메르시부터 자르는 게 중요해요. 메르시 궁극기가 곧 오기 때문에. 그에 비하면 파란 팀
이거 이제 겐지나 윈선이 비비러 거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이제 97%대 늦어도 가야 돼요.
아, 윈선
윈스턴
들어왔습니다.
들어갔네요, 비비러.
들어갔고 윈스턴 딱 타이밍 맞게 들어갔고, 근데
일단 바로 잘리고.
아, 바로 죽었네요.
윈스턴 다운. 과연 용검?
겐지 용검
겐지 용검?
1kill.
자, 루시
오.
파라 선수 자해요, 파라.
파라 자고 있어요. 파라 자고 있어요. 파라 자고 있어요.
메르시까지 잡으면은 메르시 궁극기 곧 오거든요. 이거 메르시 잘리면 안 돼요 이거.
메르시 잘리면 안 돼. 메르시 잡아.
파라.
메르시 살려야죠. 메르시 살려야죠. 메르시 궁 와요.
와, 이걸 지켰네요.
메르시 궁 와요. 메르시 궁 다운.
메르시.
야.
아,
야,
그쵸 그쵸.
메르시 궁.
거점에 들어가야 되는데.
메르시 궁이 좀 컸죠, 이거?
이거 날파리 선수 윈스턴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비빌 수 있어요 이거. 더 한 번 더. 여기서 지금 포커싱이 아예 안 돼요. 지금 다 개피인데 아무것도 못 잡고 있어요.
자폭 과연, 아, 손가락, 예, 송하나 다운이고.
자포.
윈스턴 궁극기 맞춰주고
날파리 선수 이거, 아, 공으로
아, 토레타 선수 겐지 다운. 맥크리 궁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그래서 다운. 그쵸?
날파리 선수밖에 없네요.
아, 이거 궁 쓰다 그냥 죽는 분이죠, 지금?
아.
저 힐 케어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 힘들죠.
아, 근데 계속 비벼요.
근데 루시오 왔는데,
루시오.
들어왔지만 얼마큼 비비
루시오, 아, 이제 포커싱 당해 죽죠?
오.
바로 잘리는 모습.
이거 한 명씩 오면서 계속 잘리는 부분인데요, 이거?
아, 한 명 한 명씩 오네. 한 번에 오면 좋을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잘 지었네요 그래도.
겐지도 왔어요, 트레랑.
겐지 용검이 곧 오는데 힐 케어가 아예 안 돼요.
아.
아, 네, 힐 케어가 들어올 수 없죠?
한 번 더 들어가죠. 아, 못, 윈스턴 들어가나요? 못 들어가나요?
이거 파라까지?
못 들어갔습니다.
윈스턴도 들어왔고,
아, 이거 파란 팀, 이게 손발이 좀 안 맞는, 약간 안 맞는 부분이, 어긋난 부분이 많은데?
물론 하나씩 맞춰가야겠지만 첫술에 배부를 수 없지만 근데 포커싱이 전혀 안 되고 힐 케어도 지금 힘들어요.
그지? 힐러가 너무 물려.
그렇죠.
상대팀이 다 잘 물어, 지금 힐러를. 일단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이라.
그리고 차지 선수 소리방벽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어요. 팀원들이 거의 풀피였는데 굳이 거기서 궁극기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 메르시 부활이 있는 걸 분명히 알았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죠?
그럼 부활이 빠지고 나서 써도 충분할 텐데 바로 죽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일단 트레이서를 내리고 솜브라를 꺼낸 모습입니다.
아니면은 솜브라, 이거 솜브라. 아, 이 맵이 솜브라가 좋을까요, 과연?
일단 큰 heal pack이랑 작은 heal pack으로 EMP를 먼저 채우면 되기 때문에 EMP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작했습니다.
그죠? 근데 솜브라로 파라만 잘 해킹해도 파라가 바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일단 토레탄 선수 라인 내리고 자리아를 꺼냈습니다.
아, 근데 파라 견제가 결국 또 안 돼요, 지금.
또 파라 또 프리 딜이죠.
이제 기장 선수 잡긴 잡았지만, 아, 이거 한 명씩 계속 잘리죠? 이거 솜브라 꺼낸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러면.
누가 비비고 있죠? 솜브라?
솜브라 비비면 있는데, 솜브라, 아, 이거 혼자 못 비비죠, 저기요?
아, 솜브라 이거 EMP 많이 모았어요 지금. 벌써 혼자 50%거든요.
아, 근데 이거 메카 터지면 파라 견제가 더 안 되죠?
그렇죠. 솜브라 돌아가야죠. 아!
아, 이거 솜브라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이를 너무 이상하게 던졌어요 이거 위치 이동 변환기를.
이러면 파라 프리 딜 구도가 엄청 더 길어집니다, 지금.
저 파라를 아무것도 볼 게 없죠. 트레이서 펄스 나이스입니다 이거.
지금 파라 신경 쓰느라고 트레이서를 더 신경을 더 못 써, 이제 이러면.
확실히 엔드 선수 플레이 트레이서 폼이 좋네요.
바로 솜브라 데리고 트레이서로 다시 꺼낸 모습. 심해 선수.
아, 근데 지금 파란 팀 이거, 빨간 팀 지금 곧 있으면 파라 궁이 차거든요?
그래요. 궁기 지금 왔죠, 빨간 팀.
이거 디바, 메카, 디바 무조건 지켜야 돼요, 이거.
디바 매트릭스 관리 잘해야 돼요, 지금 콩 선수.
거의 준비됐어요.
디바 메카 터지던가, 매트리스 관리 못하면 이거 이거 이러면 파라 궁에 한 방에 몰살이죠, 몰살?
디바 이제 매트릭스 별로 없어요. 관리해야 돼요, 관리해야 돼요, 이거. 일단 자리야 힐 밴이전 바로.
파라 궁, 지금 궁각 잡고 있어요, 파라 궁.
그렇죠.
이거 잘못 들어가면 파라 궁에 한 방에 몰살이에요, 지금 이거.
궁극기 썼어요. 형 다 흔들어놨죠, 지금. 차분하게 힐 케어부터. 트레이서 잘렸고.
아, 트레 다운.
이거 나도 용검을 갈지 말지 고민되는 것 같은데,
이거 힐러도 위험한데?
지점 확보 중.
아, 너무 오래 지금 대처하고 있어요. 들어갈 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거.
아, 이거 토레타 선수 이거 잘해도 괜찮은데, 나름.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자리야, 토레 선수가 탱커를 아까부터 계속 바꿔왔는데 모든 탱커가 다 폼이 좋았어요, 이거.
이거, 라인하르트도 괜찮고, 디바도 나름 괜찮았던 것 같고.
그렇죠. 아까 겐지도 계속 아나 잘렸어요. 이러면 또 한 턴씩 벌었죠.
이게 한 턴이 아니라 이게 마지막 턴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그렇죠. 이거 결단 내려야 돼요. 궁극기를 쓰면서 할지 아니면 마지막 99%까지 비비면서 한 번에 먹을지.
이거 저 빨간 팀 메르시 숨어있는.
다운.
아, 이거 루시우 궁 약간 좀,
소리방벽 쓰고. 이거 소리방벽 끝나면 지금 나노 용검 가요.
아, 이거, 그것도 없는데.
아, 이거 지금 메르시가 살릴 것 같은데요, 파라?
나노 용검 가야죠, 이거.
근데 파라 할 거 다 했죠, 지금?
자리야 지었어요. 나노 용검 가야죠, 그냥. 망설이지 말고.
파라 궁, 아,
지금 가야 돼요, 지금. 더
아, 메르시
메르시 궁.
시간이 없어요, 이거.
궁.
그렇죠. 겐지 용검 1kill.
이거 파라, 아, 네, 이거, 이렇게 해서 끝나요?
아, 1kill에서 끝나나요? 2kill.
1검에서 끝나요?
3kill.
5.
아, 힐 케어가 되나요? 차재 선수 1kill 되나, 이거?
근데 파라를 못 잡았어요, 아직도, 결국.
저 파자 계속 살고 있어요, 이거. 무난에서 파라 견제가 진짜 아직까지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파라를 견제를 겐지가 한다는 건.
한계가 있죠, 확실히. 메르시 달았어요, 다시.
아, 매드폭스 선수 윈스턴 궁, 이거 버티기죠, 완전히. 제대로.
하나 다운.
파라 견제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또띠가 딜 넣고 있어요. 또띠 딜 넣고 있어.
혼자서 힘들죠? 요즘. 옛날 하나 같았으면 견제가 되지만,
계속 하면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결국 한 명씩 계속 잘립니다, 지금.
윈스턴 힐 케어 해주면서 버텨야죠, 이거. 소리방벽. 빨간 팀 소리방벽.
소리방벽 타이밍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파란 팀 힐러들 궁기 멀었어요, 이거. 또띠 또 물렸고, 트레이서한테. 역행 빠지고. 힐 케어 해야죠, 또띠 힐 케어 해야죠.
어디까지 했더라?
계속 파라는 죽지 않고 궁극기 그새 또 돕니다, 이거.
파라 궁이 또, 차면은 이거, 한 방에 끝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이거.
겐지 뛰는 거 확인하면 바로 쓸만하죠.
이건 메카도 없어서.
이거 지금 파라궁 날릴 타이밍 나온대요, 지금.
메르시 발 빠지고 파라 궁극기.
아, 포화로 다 정리되는 분위기.
아, 계속 공격이 좋아요. 펄스.
하지만 수적으로 밀리죠, 지금.
그래서 토띠 지금 트레이서가 계속 물고 있어요.
도대체
침착하게 힐 케어 없어, 힐 케어
힐링 못해요. 지금 도대체 힐링하기 힘들어요, 지금.
없어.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재웠어요.
너무 힘들어요.
힐 밴에 재웠어요 이거. 겐지 용검 과연?
아, 기장 선수 과연 용검. 아, 자리야 방벽.
용검. 아, 못 잡았어요 아무도.
아, 이 용검이라뇨.
한 더. 지금 매드포 선수 윈스턴 궁극기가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더 비빌 수 있어요 이거.
지금 빨간 팀 궁 다 돌아요, 지금.
자, 이게 메르시 궁극기가 오거든요. 지금 빨간 팀 소리방벽.
자리야궁도 돌거든요. 과연 자리야궁?
아, 파란 팀 힘들어요. 탱커 힐 케어도 안 돼요 이거. 끝났어요.
아, 그 자리야궁으로 지금 마무리하는 부분이죠, 지금 거의.
확인 사살이죠 자리하고. 그래서
아, 3대1로 일단 빨간 팀 리장타워 승리하였습니다.
빨간 팀 먹었습니다. 그렇죠. 승리했습니다. 일단 파란 팀이 하나하나 맞춰가는 공격이긴 한데 너무 맞출 게 많아요. 지금 단점들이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그죠?
겐지를 너무 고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죠? 중간에 이제 파라 견제가 안 된다면 맥크리를 들어보는 방향도 생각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심해 탐험가 선수가 지금 너무 정체성이 없어요.
지금 폼이, 예.
트레이서로 상대한테 밀렸고. 아, 문제점 많이 보이.